안녕하세요, 나작새입니다. 우리 이전 영상에선 앵무새를 반려동물로서 들이기 전에 생각해야 할 점 파트 1에 대해서 다루어 보았어요. 마찬가지로 이어서 앵무새를 반려동물로서 들이기 전에 생각해야 할 점 파트 2를 마저 다뤄볼까 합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 첫 번째, 언어 능력과 훈련 능력은요. 말은 잘 못하는 아이들을 있고 효과음을 더 잘 내는 아이들, 혹은 말을 좀 더 잘하거나 아마존처럼 노래에 조금 더 특화되어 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개체마다 차이는 있지만 큰 틀에서 벗어나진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말 잘하길 바란다면 중형인 퀘이커나 목도리, 혹은 대형 앵무에 속하게 되는 회색 앵무나 뉴기니아, 아마존 등이 있겠습니다. 말하는 것보다 훈련시키는 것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린치 코뉴어나 조곤조곤 말 잘하는 자딘이나 세네갈, 깨발랄한 꼬마 악동, 에너자이저, 카이큐나 물똥도 괜찮으시다면 로리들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앵무새 키우기 전에 나와 맞는 앵무새가 있는지 틀이 대략적으로 잡히게 되는데요. 두 번째, 아이들과 얼마나 놀아주실 수 있으세요? 사람이 없을 땐 아이들은 대체적으로 새장에서 지내게 됩니다. 하지만 사람이 있게 되면 대부분의 아이들은 나와서 지내게 되는데요. 아이들을 얼마나 놀아주실 수 있는지 다루는 이유는 코뉴어나 카이큐, 로리처럼 혹은 코카투와 같은 에너지가 많은 대형 앵무들은 그만큼 에너지를 방출시켜야 하기 때문에 내가 하루에 얼마나 아이들을 꺼내주고 놀아줄 수 있는지에 따라 새들도 많이 달라지곤 합니다. 세 번째, 입양하게 되면서 함께하게 되면서 아이에게 얼마나 많은 돈을 쓸 수 있는지에 대해서입니다. 앵무새는 정말 낮은 분양가에 위치한다면 5만원 내에서부터 높다면 1000 이상까지도 있는데요. 아이 입양을 하게 되시면서 발생되는 비용은 물론이고 이후에 어떤 아이를 들이냐에 따라 장난감도 마찬가지고 각종 부분에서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또한 일이 생겨 아이들이 아프게 되었을 때 병원에 가는 비용 또한 생각하셔야 함이 맞습니다. 어떤 동물을 들이든 간에 나와 함께하는 이상 내가 보호자가 되는 것이고 그만큼 책임을 져야 한다는 소리인데요. 앵무새는 특수동물에 해당되기 때문에 아무리 우리와 함께하는 반려동물이라 한들 진찰을 제대로 볼 수 있는 병원도 한정적일 뿐더러 강아지, 고양이가 병원에 내원하는 비용보다 조금 더 나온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아무리 내가 잘 키우고 조심히 키운다고 한들 아이들이 뭐 때문에 아프고 병들 수 있는지의 폭은 무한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정말 한 생명을 책임질 수 있느냐의 시점을 많이 두는 것 같습니다. 이로써 앵무새를 반려동물로서 들이기 전에 조금 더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점들에 대해서 말해 보았는데요. 앵무새와 함께하고자 하시는 예비 앵집사님들께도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엔 우리 검은머리 카이큐 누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